남사친과 일반 남자의 차이점을 말해줄게. 사람들이 남사친 여사친이란 말을 아무 때나 갖다 써요. 남사친을 만나는 것에 남친에게 말한다 안 한다? 말 안 한 적이 없었던 것 같아. 숨기면 이상한 거야. 남사친을 숨기면 그게 남사친이 아닌 거예요. 당당하고 그러면은 숨길 필요성을 못 느끼고요. 남친이 너무 좋은데 남사친 만나는 걸 싫어한다면? 그러면은 솔직히 좀 내 남자가 싫다 그러면은 어쩔 수 없는 거죠. 그건 배려를 좀 해줘야죠, 서로. 아니, 나는 숨기진 않아. 나는 숨기진 않아요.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이런 적이 있었어요. 내 남사친이 되게 오래됐거든요. 내 여사친들하고 다 같이 한 무리란 말이야. 근데 못 어울리게 하니까 그냥 그 둘을 친하게 그냥 만들어버렸어요. 그랬더니 괜찮아졌었어요. 옛날에 남사친이랑 여사친이랑 뭐 남친도 있고 나도 있고 이러면은 그냥 이렇게 한 무리로 놀았는데요. 둘이 데이트할 땐 둘이 데이트하고 놀 때는 다 같이 놀고 그렇게 하면은 되게 좋아요. 주변에서 남자 여자가 어떻게 친구가 될 수 있냐, 남자친구가 생겼는데 남자친구가 남사친을 싫어하면 어떡할 거냐, 이런 걸 궁금해하는 사람이 좀 많았어요, 주변에서도. 근데 그거에 대한 답을 확 못했었는데 지금 딱 떠올랐어요. 남사친이 있는데 괜찮아? 라고 물어보거나 남사친인데 신경 쓰이게 하잖아요. 그건 남사친 아니에요. 사귀는 건 아니고 썸은 아닌데 그냥 이성관계잖아요. 아무것도 없는. 근데 친구는 아무것도 아닌 관계가 아니에요. 이게 진짜 핵심이라니까? 남사친과 일반 남자의 차이점을 말해줄게. 사람들이 남사친 여사친이란 말을 아무 때나 갖다 써요. 남사친 여사친이란 말은요, 진짜 내가 얘를 볼 때 여자 보는 것 같고 아주 잠깐의 기간이 아니라 굉장히 긴 시간을 함께 했고 모든 걸 얘기할 수 있고 남자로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얘기들을 그냥 서스럼없이 내가 하고 있을 때, 그때 그 사람이 내 남사친인 거고 그때 내가 여사친이 되는 거고, 이런 게 없는데 그냥 술 몇 번 먹었었고 커피 몇 번 먹었었고 그냥 연락 몇 번 하는데, 아 여기 대구 사는 내 남사친 있어, 뭐 아 서울에 내 남사친 하나 있거든, 이렇게 되는 거 있죠. 그거는 무관계예요. 친구가 아니라 없을 무기 때문에 유가 될 수 있어요. 유하! 이게 내가 드는 생각이야. 뭐가 없으니까 비어있어. 친구는 친구로 꽉 차 있어서 뭐가 들어올 수가 없어. 들어오면 짱나. 그니까 없으니까 사랑이란 감정이 들어올 확률이 있죠. 친구가 될 수도 있죠. 그렇게 남이 될 수도 있죠. 그러니까 그냥 아무것도 없는 게 더 무서워요. 근데 이거를 보통은 남사친 여사친이라고 하는데 그렇지 않아. 그리고 여자가 먼저 남자가 혹은 먼저 우리 아무 일 없었어, 우리 아무 사이 아니야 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어이없어. 아무 사이 아니야 라고 변명할 가치도 없어요.
내가 남사친이 있잖아. 무슨 관계야? 그러면은 아, 짜증나게 하지마 진짜. 그런 사이로 오해받는 거 진짜 열받는다 하지마. 욕 바로 나와요. 왜냐면 순간적으로 상상이 되거든. 아, 상상이 돼. 둘이 무슨 사이야? 그러면 재수가 없다니깐요? 아, 님들이 남자야. 남자인 친구들이랑 놀고 있는데 너 쟤랑 왜 가까이 맨날 붙어 다녀? 너네 둘이 이상하고 그런 관계야? 이러면 욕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오겠죠. 근데 이렇게 생각할 거야. 근데 상대가 이성이잖아. 이성이면은 욕 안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래, 그게 무라고. 그게 무라니까? 그건 남사친이 아니라니까? 똑같이 여성처럼 보이는 그 사이가 잘 없잖아. 희소해. 되게 희박해. 근데 그 희박한 게 있긴 있다니깐요? 그거를 잘 이해하면은 이제 남사친이 뭔지 여사친이 뭔지 알 수 있어요. 내가 남사친이 있는 것에 대해서 너희 혹시 몰라. 그러다 사귈 수도 있을걸? 지금은 남사친이지만 나중엔 모르지. 이런 말을 정말 많이 들었어요. 친할 때부터 지금까지 10년 동안. 우리는 그냥 빈 공간이 없어. 살면서 느낀 거지. 내가 남사친이 있는 입장이다 보니까 그런 오해의 그런 걸 많이 하다 보니까 드는 생각이에요. 남사친이랑 여사친이랑 이렇게 서로 친하잖아요. 그럼 서로가 어떻게 보이냐면 동성으로 보여요. 내가 여자니까 그쪽도 여자처럼 보이고요. 거의 그 정도는 돼야 이게 남사친 여사친이 되는 거죠. 서로 절대 끌릴 수 없어요. 평생 얘는 나한테 남자로 안 보일 거고 평생 얘는 날 여자로 안 본다는 게 본능적으로 느껴진다니까요. 잘 될 수가 없고요. 잘 된다고 생각하면 토할 것 같고 역겨워요. 그 정도는 돼야지 이게 남사친 여사친이지. 조금이라도 건덕지가 있다. 아, 그러면 남사친은 아니야. 난 이해가 잘 안 되노. 아, 없어서 그래요. 보통 남사친 여사친 있는 사람들은 서로 이해하는데 없는 사람들은 이해를 못하죠. 어쩔 수 없지. 근데 그거는. 입장 차이. 10년 동안 세월만 지났다. 그것도 친구 아니야. 세월만 지났어. 남는 게 없이. 그냥 남녀 사이로 사귀는 건 아닌데 이도 저도 아닌 무상태로 10년 있었다. 언제 합할지 몰라요. 무서워요 그런 거. 친구도 아니고 뭣도 아닌 시간이 굳혀버린 사이. 이제 그건 남사친이냐 아닙니다. 내 말이 답은 아니고요. 보통은 이런 거죠. 제대로 된 남녀사친이면요, 잘 될 확률 거의 없어요.